안녕하십니까. 수월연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예로부터 선사들이 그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깨달으신 분은 적은가, 이걸 한번 가만히 제가 <clears throat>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남악 회양 스님부터, 자, 남악 회양 스님이 육조 스님을 찾아가서 이제 만난 장면이, 남악 회양 스님이 이제 육조 스님께 인사를 드리니까 어디서 왔는가 하니까 숭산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육조 스님께서 그냥 말이 떨어지자마자 신마물이 말이에요. 어떤 물건이 이렇게 왔는고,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는고 하니까 회양 스님께서 답변을 못하시고 돌아가서 8년간 참구 끝에 깨달으시고 와서 답변을 하시기를 설사 일물 득부중입니다. 설사 한 물건이라고 해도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깨달음을 인가를 받으셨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남악 회양스님 밑에 마조스님이 있는데, 마조스님은 그냥 좌선하는 걸 좋아하셨던가 봐요. 이게 좌선에 너무 신경을 쓰니까 마조스님, 아니 이제 그 남악 회양스님께서 마조스님이 좌선하고 있는데 밖에서 기와장을 갑니다. 기와장을. 그러니까 마조스님이 이제 좌선하는데 기와장 갈면 소리가 그랬을 거 아니에요. 나와가지고 뭐 하십니까? 그러니까 기와장을 간다. 갈아서 뭘 하시게요? 그러니까 거울을 만들려고 하네. 기와장을 갈아서 거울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럼 앉아 있는다고 부처를 이루겠는가? 그러니까 마조스님께서 물었습니다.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남악 회양스님께서 소가 수레를 끌고 있는데 수레가 가지 않으면 수레를 때려야 하는가 소를 때려야 하는가? 이 말 그때 이제 마조스님께서 좀 뉘우치고, 당신이 너무 좌선에만 집착했던 걸 뉘우치고 이제 공부를 하셔가지고 깨우쳤다고 그래요. <clears throat> 항상 이제 공부를 끊이지 않게 이제 하셨겠죠, 이제. 그래서 좌선 공부를 이제 하도 의심만 제대로 챙겼으면 뭐 좌선이건 입선이건 뭐 행주좌 어묵동정에 이제 의심만 챙기면 될 텐데, 이제 의심을 잘 못 챙긴 것처럼 이제 보였던 모양이죠. 남악 회양스님 볼 때. 그래서 이제 지적을 해주니까 마조스님이 알아듣고 이제 의심을 더 잘 챙기셔가지고 이제 깨달으셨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임제스님을 봐도 황백스님한테 60방을 맞아도 내가 뭘 잘못했는가 이렇게 내 안에서 찾으려고 하거든요. 밖으로 안 나가요. 황백스님을 원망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내가 뭘 잘못길래 이렇게 때리냐고 이런 식으로 안 나가. 내가 뭘 잘못했지? 자기한테서 찾잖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차이점이에요. 이게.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것. 절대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것. 세 스님, 남악회양 스님, 마조 스님, 임제 스님 다 마찬가지예요. 내 안에 찾잖아요. 우리 근세 전강스님 계시죠. 전강스님께서 만공스님 회상에서 공부를 하실 텐데, 이제 전강스님 그때 이제 한 소식 했다고 막 소문이 자자했으니까, 만공스님께서 한번 원상, 마조 원상을 물으셨다. 원상을 딱 그리고 이비아타, 부리비아타 들어가도 때리고 들어가지 않아도 때린다 하니까 전강스님이 원상을 싹 쓸었다는 거예요, 손으로. 그러니까 <laughs> 만공스님께서 헤헤, 저런 사람이 공부가 됐다 그런다고 이렇게 아주 비웃어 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강스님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어요. 응? 제 방에서 벌써 당신 공부됐다고 막 이렇게 칭찬이 자자한데, 아, 만공스님께서 이렇게 쫙, 응? 완전히 무시를 해버리잖아요. 아니라고. 그러니까 전강스님이 이제 좌복에서 씨름을 했었겠죠. 참고하면서 그걸. 왜? 어? 어떻게 일러야 될까? 이비아타 부리바타에 대해서. 그러고 나서 이제 한참 후에 깨달으시고 나서 만공스님께 일렀대요. <laughs> 이러는 장면이 재밌어요. 스님께는 이르지 못하겠습니까? 못하겠습니다 하면서 당시에 전강스님을 좋아해서 따라다니는 스님이 있대요. 그 스님한테 묻게 하고 그 스님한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답을. 그래서 저는 당시에 어이, 전강스님 왜 이런 답변을 하셨지? 이런 식으로 자기가 같이 다니는 스님에게 묻게 하고 이제 전강스님께서 답을 한 거죠. 그때는 이제 좀 갸우뚱했는데 지금은 이제 좀 알죠. 그게 이제 왜 그랬는지 전강스님께서 참 만공스님을 참으로 존경하셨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전강스님도 그렇고 딱 믿잖아요. 아니라 그러니까. 아니, 선지식이 뭐하러 좋은 밥 먹고 거짓말을 하겠어요. 아닌 건 아니고 긴 건 긴 거지. 그러면 이렇게 아니라 했을 때 그걸 믿고 뭐가 잘못됐지? 어떻게 일러야 될까? 이렇게 이제 참고를 하면 내 공부가 되는데 그러지 않고 원상을 쓸었을 때 이게 맞는데 왜 틀리자고 하지? 조심히 틀렸구만. 이래 버리면 공부가 아니잖아요, 거기서. 그래서 공부인의 자세는 항상 모든 것을 내 안에서 찾는 거야. 내 안에서. 절대 밖으로 나가면 안 돼, 밖으로. 그래서 옛 선지식들 다 그러시잖아요. 밖에서 찾지 말라고. 송광사, 보조국사, 수심결의도 밖에서 찾지 말라. 그런데 이 말은 우리가 다 알고 실천하고 있는 것 같지만 딱 경계에 당하면 다 밖으로 향하고 있어요. 그러니 이건 뭐 깨달을 수가 있겠어요? 없지. 그리고 가령 자기가 모르는 격의구가 나오면 이것을 특히 경전을 연구하신 분들은 자기가 이해하는 말로 바꿔버려요. 그 대표적인 게 조주 스님이 투자 스님께 물은 문답이 있어요. 대사저인 각활시 여하오. 크게 죽었던 사람이 갑자기 살아나면 어떤가? 이렇게 물으니까 투자 스님이 불어야행이나 투명수도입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시거든요. 밤에 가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나 밝음을 던져버려야 비로소 도달합니다. 하니까 조주 스님께서 바로 알아들으시고 아조 후백이더니 니갱 후흑이구나. 내가 일찍이 후백이었더니 이제 그대는 후흑이구나. 이렇게 딱 인정을 하시거든요. 후백과 후흑은 뭐냐면 둘 다 중국의 그 유명한 사기꾼인데 후흑이 후백을 속여가지고 후흑이 최고의 사기꾼으로 등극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최고의 선지식을 사기꾼에 비유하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더 뛰어난 사기꾼이다 이 말이죠. 이제 투자스님은 인정하시는 거예요. 조주스님께서. 투자스님과 조주스님은 두 분이 아주 좋아하셔가지고 서로 교류한 그런 것도 있어요. 백암록에 보면 또 그 조주스님한테 물었던 화두를 투자스님한테 가서 또 여쭤보고 그런 화두가 있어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살펴보기로 하고. 그래서 이렇게 이 투명 수도를 널리 알려진 바에 의하면 이게 날이 새면, 날이 밝으면 도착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 밤에 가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니 날이 밝으면 도착하게 됩니다. 이래놔요. 이게 뭔 말이에요, 이게. 세상에 던질 투자 밝은 명. 아, 밝음을 던진다는 얘기잖아요. 아, 이 말을 무슨 놈의 날이 샌다로 어떻게, 응? 응? 날이 밝은다는 해석을 어떻게 하냐고, 이게. 그러니까, 그러면 공부가 되겠냐고요. 아니, 그러면 그 선지식이 날이 밝으면이란 말을 썼겠죠. 한자도. 세상 이래 기가 막힐 노릇이요. 그럼 뭔 공부가 되겠어요? 아, 이걸 모르면 내가 이제 밝음을 던져버려야 비로소 도달합니다. 이 말은 이제 갖고 씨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밝음을 던져버려야 도달하다니. 이게 무슨 말이지? 이걸 갖고 참고해서 이제 터져야 되는데, 아, 그걸 자기 이해하는 말로 날이 밝으면 도착하게 됩니다. 이래버리니 이건 아무 말도 아닌 거지. 이제 엉망돼버린 거지. 그리고 앞에 불어야행. 밤에 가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나, 불어야행이란 왜 불어야행이라고 했는지를 알아야 돼. 예? 왜 불어야행이라고 했을까? 이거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나온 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본 사람은 벌써 이게 왜 불어야행이 나왔는지를 알아요. 예? 이게 아주, 그래서 이 문답이 아주 기가 막힌 문답이에요. 당시 중국 당나라, 송나라 그 시대에는 700, 800년도 그 시대에는 그 스님들 선원의 제방에 많이 알려져 있어가지고 이 말이 비교적 쉬운 말일 수 있지만 지금 한 몇 년이 지났는가? 한 200년 지난 지금에는 이게 이제 전혀 뭐 그것에 대해 알려진 바가 없기 때문에 알기가 어렵죠. 그런데 보고 나면 분명히 보여요. 왜 불어야행이라 했는가? 밤에 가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나 밝음을 던져버려야 도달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냥 조주스님께 알아보시고 그냥 인가를 딱 인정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선사 스님들이 개개구를 일러주면 이 개개구 하나 이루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걸 가지고 이것이 진짜 화두인 거예요. 이게 내가 알 수 없잖아요. 이걸 꽉 물고 늘어지면 이제 여기서 터질 텐데, 그게 아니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걸로 대충 바꿔가지고 넘어가면 이건 뭐 엉망이죠, 엉망. 특히 뭐죠? 그 해충국사 법을 위한 탐원 스님 괴송, 그 상지남 담지북 중유 황금 충일북 무영수화 합동선이니 유리전상부 지식이네. 상의 남쪽 담의 북쪽 그 가운데 황금으로 가득 찬 한 나라가 있네. 무영수와 합동선이니 그림자 없는 나무 아래에 하나로 합쳐진 배이니 유리 궁전 위에는 알미 없네. 이래야 되는데 무영수와 합동선을 그림자 없는 나무 아래 한 배를 탔으니 이렇게 해요. 아니, 합동선이 어떻게 한 배를 타냐고. 합할 합자잖아요. 합동. 우리가 그 초등학교 때 합동 배우죠. 합동. 어? 딱 삼각형 합동. 삼각형이 두 개 딱 맞는 게 합동이잖아요. 합동. 응? 자, 하나로 합쳐진 배. 제가 딱 해놓겠어요. 자, 배 모양. 자, 배 모양인데 여기 배 모양이죠. 여기 배 모양이죠. 여기. 여기다 또 배를 하나 합쳐. 딱 합쳤죠. 자, 하나로 합쳐진 배. 응?
이제 무봉탑에 대한 송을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자, 이게 무봉탑 비슷합니까? 네? 어때요? 자, 하나로 합쳐진 배에 이런 기가 막힌 게송을 해주셔도 세상에 그거를 한 배에 탔으니 이래버리니까 이게 뭘 하겠어요? 왜 하나로 합쳐진 배라 했을까? 이렇게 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럼 불교의 근본 진리가 있는 거예요, 다. 이제 보고 나면 다 알게 되죠. 그래서 공부인이 깨달으려면 무슨 말을 듣더라도 그것을 내 공부 분상에서 봐야지 바깥으로 나가면 안 돼요. 네? 또 우리가 속기 쉬운 것이 많이 듣는 얘기가 한로 축계요 사자교인이니라, 이 말 많이 듣거든요. 한나라 개는 흙덩이를 쫓아가고 사자는 사람을 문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 한나라 개한테 흙덩이를 던지면 한나라 개는 흙덩이를 쫓아가는데 사자한테 흙덩이를 던지면 사자는 흙덩이를 던진 사람을 문다는 거예요. 여기 아주 속기 좋죠 아주. 네? 자, 흙덩이를 던진 사람을 사자가 문다 이 말이야. 네? 그럴 뜻은 그래요. 보통 사람은 그렇게 다 보죠. 근데 이건 공부하신 선지식이 해주신 말씀이거든요. 사자교인을 그렇게 보면 안 돼요. 공부인은 내 안에서 봐야 되거든요. 내 안에서. 내 문제라. 밖으로 나가면 아니에요. 그거. 예, 저도 한참 그거 이제 최근에서야 그거 봤어요. <laughs> 아주 한참 제가 웃었어요. 와, 이 선지식의 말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이런 선지식들이 우리 생활 주변에서 관찰력이, 그래서 생각의 흐름을 미세하게 볼 수 있어야 돼요. 네? 그냥 의심이 일어나는 상태, 의심이 없는 상태, 이것도 구별을 못하면 어림없어요. 안 됩니다. 내 생각의 흐름을 아주 잘 볼 수 있어야 돼요. 응? 그래서 아주 제가 아주 아주 그냥 감탄했는데, 또 하나 살펴볼 만한 게 목주 스님께서 쓰신 말씀인데, 심불부인 면무참색, 마음이 사람을 저버리지 않으니 얼굴에 부끄러운 기색이 없네. 자, 우리가 뭔가 한 생각이 일어나면 얼굴빛이 바뀌잖아요, 보통. 응? 그걸 이용해서 해놓으신 말씀이라 아주 참, 응? 역시 목주스님이란 그런 생각이 저절로 들어요. 심불부인 면무참색, 마음이 사람을 저버리지 않으니 응? 얼굴에 부끄러운 기색이 없네. 응?
한 생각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얼굴 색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멋진 표현입니까, 이게. 응? 그래서 이 심불부인도 이게 무슨 뜻인지를 참고해서 알아야 됩니다. 제가 대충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지만 깊게 그 뜻을, 심이 뭐고 인이 뭔가, 심불부인이라니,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부인은 모든 것을 내 안으로 돌이켜가지고 내 공부분상에서 봐야 됩니다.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자교인, 사자가 사람을 문다 이마 흑덩이 던진 사람을 물어. 사자를 우리 공부인으로 봤을 때 흙덩이를 던진 그 사람을 물면 <laughs> 그건 아니에요. 선지식 말이기 때문에. 보통 사람 말이라면 이제 그 말이 맞지만 이건 지금 선지식께서 학인들 지금 깨달으라고 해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공부에 눈 뜬 사람은 이걸 볼 수 있어요. 정말 재밌어요. 기가 막힌 말이에요. 이렇게 그런 말씀 하신 것이 공부인만 알아들으라고 그런 말씀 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정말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서홍스님 밑에서 운문암 서홍스님 밑에서 이제 참선을 시작했는데 그때 이제 이목구 화두를 들었는데 그때 서홍스님께서 독대를 하셔요. 독대. 네? 독참이라는데 독대. 그래서 이제 입성스님께서 오늘은 연진스님이 들어갈 차례니까 가서 조심 독대하세요. 그러면서 이제 들어가서 삼배 딱 드리고 이제 가만히 이제 무릎 꿇고 앉아 있으니까 물을 게 없잖아요. 저도 이제 이목구 하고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조스님께서 물으시더라고요. 무슨 화두 들어? 그러니까 이제 예, 이목구 화두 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드는가? 예, 이 몸뚱이를 끌고 다니면 어떤 놈인가? 이렇게 무엇인가? 이렇게 합니다. 그래. 열심히 해. 그리고 이제 나왔거든요. <laughs> 그래 이제 그때만 해도 주스님께서 좀 이제 제 방에 좀 형식이 남아 있었어요. 이렇게 학인을 불러서 독참을 해가지고 좀 공부 지도하시고 이제 그러셨던 거죠. 이제. 근데 이제 저는 뭐 누가 뭐 공부가 됐다 해서 뭐 찾아가고 싶다거나 그런 게 없어요. 왜냐하면 아니 앞에 석가모니 부처님 계셔도 내가 해야지. 내가 뭘 모르는 게 아니잖아. 지금 이목구 하면 된다는 거잖아요. 의심, 이 몸뚱이를 끝나 이 뭔가 의심을 해가지고 그 의심이 터지면 그게 공부라는 거잖아요. 알고 있는데 뭐 내가 뭐 밖에 다닐 게 뭐가 있겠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게송을 좋아해서 게송. 워낙 제가 게으른 사람입니다. 게으른 사람. 그래서 경전도 뭐 다 재미가 없으니까 못 보죠. 대신에 게송.
심수 만경전 전처 신등여 수류 인득성 무희영무 마음이 온갖 경계를 따라 구르니 구르는 곳마다 능히 그극하네. 흐름을 따라 알아서 성품을 얻으니 기쁨도 없고 근심도 없네. 이 22조 마라나존자 게송하고 그 다음에 심월고엄 강탄만상 광경구망 부시야말 마음 딸려 홀로 둥글어서 빛이 만상을 삼켰네. 빛과 경계가 함께 없어졌는데 또 이것은 무슨 불관인가? 경허스님 임종계. 이 두 개에서 특히 경허스님 임종계 그 사자사구 심월고엄 강탄만상 광경구망 부시야물 여기에서 제가 터졌어요. 그래서 보고 나서 이제 제 그 공부 점검차 제가 벽암록도 보고 종용록도 보고 그래서 이제 번역도 같이 한 거예요. 너무 잘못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조주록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임제록을 봤어요. 조주록에 대부분 잘못 알려진 또 있는 너무 길어지니까 이제 다음에 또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록을 막 파고 그런 게 아니고 제가 눈을 뜨고 나서 제 공부 점검 차원에서 벽암록, 신심명, 그건 이제 진짜 번역. 신심명도, 신심명, 이 경 제목도 번역을 못해요. 신심명. 어? 신심명 마지막 구절이 신심불이요 불이 신심이니 언어도단이요 비거래금이로다. 이거거든. 신심은 둘이 아니요 둘이 아니면 신심이니 말길이 끊어지고 과거 미래 현재가 아니라네. 이거거든요. 근데 이 신심이 뭐냐 말이에요. 신심이. 그럼 믿는 마음이라고 하면 이상하잖아요. 믿는 마음은 둘이 아니고 둘이 아니면 믿는 마음이다? 믿을 신자니까. 어림도 없죠. 근데 이게 말이 되려면 진실한 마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진실한 마음은 둘이 아니고 둘이 아니면 진실한 마음이 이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신을 찾아보니까 네이버 한자 자체는 안 나오고 다음 한자인가가 나와. 진실하다는 뜻이 있어요. 신에. 진실하다는 뜻이 있어. 딱 맞잖아요. 진실한 마음. 둘이 아니고 둘이 아니면 진실한 마음. 그래서 제가 진실한 마음의 노래라고 번역을 했거든요. 진실한 마음의 글. 어쨌건 제가 무슨 뭐 막 이 좀 어록 강의를 하니까 뭐 어록에 빠져 사는 사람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그냥 보고 나니까 임제록도 아마 제가 초참자 때 봤을 거예요. 근데 기억도 없어. 기억도 없고 조주록은 아예 본 기억이 없고, 그래서 이제 봤는데 다 이제 뭐 어려운 게 없으니까 다 봐 넘겼죠. 그래서 제 경계를 알고 싶은 분들은 제가 유튜브에 많이 올려놨어요. 조주록도 그러고 어디 어디를 봐야 된다. 임제록도 임제스님의 대도절동 임양서동 이걸 보라고 그랬잖아요. 큰 대도 절동. 제반에서 번역하기는 대도는 절대로 같아서 동서로 마음대로 다닌다 이렇게 번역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 아니라니까요. 그거. 왜냐하면 이 구절을 이건 공부길을 이루는 건데 본 사람은 바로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도 안다고 하는 사람 많잖아요. 근데 이걸 번역을 하느냐 안 하느냐 보면은 알 수 있어요. 뭐 우길 것이 아니고. 그래서 제가 놔두는 거예요. 각자 자기 점검을 하시라고. 네? 제가 뭐 번역하는 게 뭐가 어렵겠어. 번역해놔면 되는데. 그렇지만은 그래버리면 수행자가 자기를 점검할 구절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네? 내가 말을 해서 아는 건지, 내가 실제로 깨달아서 아는 건지 본인도 헷갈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놔두는 거예요. 그런 기가 막힌 구절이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문제 제시를 해주잖아요. 그러면 그 남악회양스님이나 마조스님이나 임제스님 같으면 이 먹고를 할 거야. 이게 뭐지 도대체? 그런데 이게 그러지 않하고, 어? 저 사람이 뭔데 저기 틀렸다고 그래? 뭐 틀린 것 같지 않은데 이래버리면 뭐 끝나는 거죠. 그럼 뭐 공부가 있겠어요? 벌써 바깥으로 생각이 나오잖아요. 내 안에서 찾아야 되는데, 아니 나는, 아니 저 사람은 왜 틀리다고 그러지? 이걸 해야 되는데, 그럼 제 말을 못 믿고 그냥 집안에서 해석하는데 대도절동 임양서동을 대도는 뭐 절대로 같아가지고 동서로 마음대로 다닌다. 뭐 이렇게 하고 뭐 넘어가면 뭐 공부가 없죠. 이제 그건 그 발전이 없겠죠. 그렇지만 내 말을 믿고, 아 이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지? 응? 이게 뭔 뜻일까? 뭐 참고하면 어떻게 일러야 되지? 참고하면 이제 터질 수가 있죠. 그건 절대 이치로 알 수 없어요. 이치로. 이치로 알 수 있으면 그 경전 공부하고 한학에 밝으신 분들이 왜 그걸 해석을 못 하겠어요? 한학에 정말 밝으신 분들 해석할 수 있어요. 한학 한문으로만도. 그렇지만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한학 한문으로만 해석하기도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도 못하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정말로 한자는 그래서 우리 간화선을 위해서 아주 굉장히 적합한 문자예요. 우리 공부인들에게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렇지만 아이 부처님의 깨달음이 나한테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그 반푼어치도 값어치도 없는 거예요. 조주스님께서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남한테는 반푼어치 가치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공부를 하고 말해서 그 사람이 실제로 공부해가지고 거기 가면야 무가보지만 상대방의 깨달음은 나한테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말을 해줘도 그 말을 믿고 공부를 안 하면 뭐 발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대부분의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게송, 특히 경허스 임종기에 심월공 광탄만성 광경공 부시함을 이 임쟁계 이걸로 정말 분심도 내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도 십몇 년 선방을 다녔는데 세상에 이 16자를 모르다니 이게 말이 되는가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성도 나고 화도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많이 아주 참고를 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 본 거거든요. 거기에 불교 진리가 들어있어요. 불교 진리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불교 진리는. 부처님 왜 출가하셨어요? 죽음이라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출가하셨잖아요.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말로 풀 수가 없는 거예요. 풀어주면 안 되는 거예요. 풀어주면 뭐 간화선 1800 공안이 다 무너져 버리니까 공부인은 절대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알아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데 뭐하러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그렇게 다른 사람 설명으로 알면 그거는 정말 그거 필요 없는 거예요. 그걸 어디다 쓰겠어, 그거. 어? 그거 남이 설명해가지고 아는 거 그걸 어디다 갖다 쓰냐고. 완전히 역대 그 선지식이 개발해놓은 기가 막힌 그 깨달을 수 있는 방법을 그냥 완전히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런 짓을 하면 안 되죠. 그거는 정말 대역죄인지, 그거는. 그래서 깨달음은 개인의 그 습관 같아요. 밖으로 생각이 나가는 사람은 세세생생해도 안 됩니다. 그건 뭐 어디 뭐 선지식 안 찾아가도 항상 내 안으로만 돌이키면 깨달음을 이루게 된다니까요. 저는 이상하게 경허스 임종기 그게 닿아가지고 지금 보니까 눈 뜨고 보니까 그 게송이 기가 막힌 게송인 거라. 불교 진리를 다 담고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 공부인들은 좀 내가 하는 공부가 지금 이게 좀 공부하는 방식이 잘못되지 않았는가? 지금 남악 회양 스님이 마조 스님을 일깨워 준 거, 이 방식. 마조 스님 보십시오. 방식이 잘못됐다니까 바로 바꿨잖아요. 응? 좌선만 고집하다가, 어? 행주좌 어묵동정에 이제 하셨겠죠, 이제. 어? 좌선만 고집하, 앉아있는 것에만 고집하지 않고, 화두는 의심이 생명이잖아요, 의심. 그 의심을 챙겼겠죠. 그래서 선지식이 지적을 해주면 딱 받아들여가지고 내가 바꾸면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만, 잘못된 방식을 계속 고집하면 세세생생해도 거기 빠져 있겠죠. 네, 오늘 좀, 아이고, 좀 길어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